한국 지하철에서 좌석에 앉아있는 사람이랑 눈앞에 서 있는 사람이 있으면 안녕하세요, 일본인 스타 시오리예요. 오늘은 제가 어렸을 때 한국 가이드북을 보고 배운 정보랑 실제로 한국 가보고 달랐던 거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첫 번째는 쇼츠 영상 안에서도 얘기했지만 식당 가면 꼭 공기밥은 남겨야 된다라는 정보가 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은가 봐요. 그 가이드북에서 본 것은 식당에서 나온 공기밥을 다 먹으면 밥을 또 리필해달라는 뜻이 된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한국 지하철에서 좌석에 앉아있는 사람이랑 눈앞에 서 있는 사람이 있으면 눈앞에 서 있는 사람 가방을 들어준다 라는 경우가 많다고 들었어요. 특히 눈앞에 있는 분이 나이가 있으시면 말 걸고 가방 들어드릴까요? 해서 그 앉아있는 사람이 가방을 들어주는 경우가 많대요. 근데 옛날에는 이런 경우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요즘 한국 가면 그런 것 없었으니까? 전 처음에 한국 갔을 때 이게 솔직히 부담스러웠거든요. <laughs> 제가 말도 안 통하는데 어떻게 다른 사람의 가방을 들어줄 수가 있지? 라는, 아 제가 근데 말 안 걸으면 제가 무례한 사람처럼 보이나? 라는 식으로 신경 많이 썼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다고 들어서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냥 그 가이드책 중에 인상적이었던 이야기인데 그게 가이드북이라는 것보다 회화책이었어요. 한국어 회화책. 여행할 때 자주 쓰는 한국어 대사가 이것저것 소개 나왔었는데 거기에 깎아주세요 라는 단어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 문화 설명 부분에 일본 사람들이 한국 가면 명동 같은 곳에서 함부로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라는 말을 회화책으로 보고 함부로 쓰는 사람들을 많대요. 근데 이게 시장에서 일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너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깎아주세요, 깎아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고 이게 민폐행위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뭔가 할인이 될 수도 있지만 너무 말도 안 되는 할인은 안 되니까 말이 되는 수준의 할인을 요구하는 것은 괜찮지만 수준을 생각해야 된다라는 얘기였어. 확실히 이십 년 전 얘기였으니까 지금 물가랑 많이 달랐죠. 한국 여행 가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한국 물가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 많아요. 그리고 한국은 물가가 비싸다는 이미지도 없으니까 한국 물가를 잘 모르고 엄청 저렴한 줄 알고 한국 가는 사람도 있어. 저도 처음에 한국 갔을 때는 저렴한 줄 알았는데 물가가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오히려 한국 마트 가면 조금 한국이 더 비싼 제품도 있었어요. 그래서 요새는 물가가 비슷한데 그거를 아직 모르는 일본 사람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그 회화책은 옛날에 제가 어릴 때 한류붐이 있었을 때 아버지한테 받은 책이었어요. 아버지가 그 당시는 회사원이었는데 출장으로 한국 갈 때가 있었어요, 가끔. 아버지는 한국어를 거의 못하는 수준인데 가이드북이나 그 회화책 많이 사와서 공부하고 한국 출장 많이 갔었어요. 어, 현지 사람이랑 회화책으로 외웠던 걸 쓰고 회화한 적도 있었고, 근데 뭔가 요즘 아버지가 저한테 말하는 거 들으면 뭔가 아는 걸 자랑하는데 <laughs> 처음 뵙겠습니다. 되게 발음을 약간 이상하게 해요. 처, 처음 뵙겠습니다. 거의 안 통하는 <laughs> 수준으로 발음하니까 아 <laughs> 그렇게 잘하는 거 아니구나라는 걸 지금이야 알았지만, 처음에 제가 한국어를 시-, 공부하기 시작했을 때 아빠가 끼는 안경을 가-, 가리키고 이게 뭐냐고 한국어로 물어보는 거예요. 제가 처음 한국 여행 갈 때쯤. 그러면 제가 아, 그게 한국어로 뭐였지? 하는데 아빠가 되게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이거 안경 <laughs> 이렇게 자랑하는 거예요. 한국어 단어가 안다고. 또 저한테 자랑을 하거든요. 아, 이 정도도 모르는데 한국 여행 어떻게 가냐고. 그런 식으로 지식 자랑이 엄청난 수준이었어. 아, 그리고 지금 제가 이 정도까지 한국어를 잘하는 거 여러분 봤을 때는 그렇게 잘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일본 사람들 수준으로 보면 잘하는 편이잖아요, 한국어. 아버지 앞에서 한국어를 이렇게 유창하게 말한 적이 없으니까 제가 이 정도까지 잘하는 걸 몰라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옛날에 지하철에서 앞에 있던 분의 짐을 덜어줬던 추억이라든가 뭐 옛날에 시장에 가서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너무 배부르면 공기밥을 조금 남겼다라든가 뭐 이런 설이 있으시면 댓글에 편하게 써주세요. 저도 궁금해요. <laughs> 감사합니다.